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2023년에 개봉을 앞둔 카카오게임즈의 대형 신작 SF MMORPG 아레스가 공식 게임 소개가 나왔습니다. 개발팀 관계자분들이 과연 어떤 마음가짐으로 게임을 만들었는지 혹은 다른 것들 내용들은 어떤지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죠. 지금 여기 공식 홈페이지거든요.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아레스를 한 문장으로 설명드리자면
전체 화면으로.
2023년의 최고의 기대작?
자, 여기 초반 부분은 의미 없으니까는 바로 뛰어넘겠습니다.
첫 번째
비교해도
프로젝트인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를 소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게 됐는데요. 아레스를 한 문장으로 설명드리자면 근미래 비주얼 기반의 논타겟팅 액션이
아, 근미래 비주얼 기반의 논타겟팅 액션. 야, 뭔가 비주얼 자체 배경이 뭔가 미래 같나 보네.
강조된 MMORPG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아레스를 개발하면서 달성하고 싶은 목표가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미래. 과거가 아니고.
첫 번째는 중세 판타지 컨셉이 가진 한계에서 벗어나는 것과 두 번째는 우리가 잘하는 액션을 살리면서도 오랫동안 서비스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자였습니다.
솔직히 오랫동안 서비스 오래 할 거는 운영을 잘해야 되는 거고, 지금까지 뭐 리니지, 히투투, 오딘 여러가지 MMORPG 모바일 게임들이 대부분 뭔가 좀 중세 판타지, 좀 과거형이었는데 이번 아레스는 과거에서 벗어난 미래형 MMORPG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이번 작품에서는 근미래적 컨셉을 채택함으로써 기존 작품들과 차별화된 비주얼과 액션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래 서비스할 수 있는 액션 게임을 만들자는 목표를 위해선 던전 기반에서 벗어나 조금 더 유저 간 협동과 경쟁 요소가 강한 MMORPG 장르를 택하고 그 위에 저희의 강점인 액션을 접목하게 되었습니다.
자, 세계관 나옵니다.
근미래 컨셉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게임이나 대중문화 쪽에서 많이 소비되고 있는 익숙한 컨셉이지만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친숙한 세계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세계관.
특히 국내의 많은 MMORPG들이 중세 판타지를 메인 컨셉으로 가져가고 있다 보니 근미래 컨셉을 시도하는 것 자체가 도전이었는데요.
그치, 중세 판타지가 대부분이죠. 리니지 라이스 게임들은.
근미래 컨셉으로만 표현할 수 있는 비주얼이나 스토리, 액션 등을 고려했을 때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게임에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중점을 둔 포인트는 친근하면서도 신선한 느낌을 주기 위해 가장 노력했습니다.
야, 그래픽 좋다.
유저들에게 새로운 환경과 이 세계관에서만 표현할 수 있는 차별된 스타일을 보여주고 싶었고, 캐릭터는 클래스에 따라 판타지와 근현대를 적절하게 조합하였습니다. 복장을 예로 들자면 슈트의 메카닉적인 부분만 강조하기보다 옷의 소재나 장식, 질감에 다양성을 줬습니다.
야, 이거 다 과금 아니야? 아바타 뽑기?
배경은 인공물과 자연물을 섞어 초반에는 좀 더 친숙한 배경으로 편안함을 줬고, 중후반부에는 새롭고 흥미로운 근미래 세계관에 흠뻑 젖어줄 수 있도록 표현했습니다.
와, 그래픽은 좋다. 이번에 보니까는 남캐릭, 여캐릭, 성별을 선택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레스는 방대한 세계관의 스토리를 유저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구상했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컷신이었습니다. 컷신은 시나리오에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가장 확실한 요소인데요. 아레스는 여타 콘솔 게임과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유저들에게 더욱 몰입감을 줄 수 있도록 모션 캡처 시스템을 적극 활용해서 컷신 연출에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어허, 로스트아크처럼 뭔가 좀 컷신 연출에 조금 신경을 쓴 것 같네요. 유니크한 전투와 슈트 체인지.
가장 중심이 되는 포인트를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액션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다른 MMORPG의 그 타겟팅 기반의 서로 딜을 교환하는 방식의 그런 루즈한 전투보다는 필드에서도 non-targeting 액션으로 다수의 적들을 쓸어버리면 정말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개발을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자동 사냥하면 딱히 뭐 상관없지 않나? 자동 사냥 버튼 하면?
그리고 실제로도 재밌게 완성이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뿌듯하고요. 특히 그 아레스에서 가장 핵심적인 시스템으로 그 슈트 체인지 시스템을 꼽을 수 있는데요. 어떤 슈트를 착용하느냐에 따라서 장착할 수 있는 무기나 전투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슈트는 기본적으로 하나의 클래스에 해당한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슈트에 따라 가지고 아바타가 달라지는구나. 무기가 달라지네, 무기가.
컨셉적으로 슈트 체인지는 말 그대로 캐릭터가 장착 중인 슈트를 변경하는 것입니다.
어떤 슈트는 칼, 어떤 슈트는 뭐 총, 요런 건가 보네.
슈트별로 장착 가능한 무기가 달라서 슈트가 변경되면 사용하는 무기도 함께 바뀌게 됩니다. 각 무기 타입마다 사용 가능한 스킬이 다르기 때문에 슈트를 바꿀 때마다 전투 경험이 크게 변화됩니다.
와, 그러면은 슈트 뽑기를 거의 한 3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레스에서는 총 3개의 슈트를 실시간으로 체인지하여 상황에 맞게 다양한 전투 스타일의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슈트도 등급이 있을 텐데, 이거 장점 맞지?
예를 들면 보스전의 경우 빠른 근거리 공격에 특화된 헌터 슈트를 착용해 폭딜한 이후 적의 공격을 회피하여 거리를 벌리고, 원거리 공격에 특화된 워락 슈트로 체인지하여 적의 공격을 견제하는 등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일단 가장 어려웠던 점은 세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다양한 체형의 캐릭터를 만들어야 한다는 점이었고요. 두 번째가 그 다양한 캐릭터 간의 자유로운 슈트 체인지가 가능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레스는 주무기와 보조무기의 스킬 조합으로 아주 화려한 전투가 가능한데요. 때문에 일반적인 MMORPG보다 PC 모션의 개수가 훨씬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야, 그러면은 진짜 월드보스 같은 거 잡을 때 렉 오지겠네.
이 많은 모션들이 각각의 체형에 어색함이 없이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이 세 번째 어려운 점이었습니다.
렉 엄청 심할 것 같은데?
아레스는 MMORPG인 만큼 다른 유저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장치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파티를 하고 필드에서 사냥을 하는 기본적인 플레이부터 PVP존, 던전 등 다양한 상황에서 파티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협력 전투에 대한 기믹은 전투 컨텐츠별로 다양하게 준비 중이며, 다른 유저와의 경쟁을 통해 최상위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이엔드 그래픽. 야, 어쩐지 그래픽 좋더라.
아레스에서는 단순히 몬스터와 치고받는 그런 전투 외에도 다양한 상황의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발키리라는 공중 탈 것을 이용해서 다른 유저와 협동하여 화끈한 멀티 전투를 펼칠 수도 있고요.
와, 재밌긴 하겠다. 날아다니면서.
내가 잡은 보스 몬스터를 직접 탑승해서 많은 적들을 한꺼번에 쓸어버리는 화끈한 전투를 펼칠 수도 있습니다.
슈트가 좀 족간지네.
투격전의 경우에는 속도감과 긴장감을 주는 것이 목적이었고, 이를 위해서 one take cutscene으로 먼저 제작을 하고 여기에 프로그램적인 구현이 더해져서 연출되었습니다.
이거 핸드폰으로는 못할 것 같은데. 핸드폰 터지겠는데 이 정도면.
아마 직접 경험해 보신다면 콘솔 게임에서의 감성을 느껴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레스의 캐릭터는 클래스와 관계없이 고유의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4개의 외형 이미지가 다르면서도 각각의 개성을 살리는데 심혈을 기울였고 각 외형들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가본드는 방랑자의 느낌이라면 노블은 고귀한 분위기이고 각 캐릭터의 특징을 상상하며 프리셋과 커스텀 요소를 만들었습니다.
고퀄리티 커스터마이징.
나만의 캐릭터를 꾸밀 때는 커스터마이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지, 커스터마이징 중요하지.
얼굴의 화장, 문신, 흉터 등 디테일하게 선택할 수 있으며 다양한 복장, 염색, 무기 등의 액세서리 파츠 조합으로 남들과 다른 개성 있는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와, 커스터마이징 미쳤네. 거의 뭐 눈동자에 색깔을 넣어버리네. 디테일하다.
몬스터도 세계관에 따라 기존에 보지 못한 새로운 생명체를 유저분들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속성에 따라 일반 생물과 다른 괴이한 느낌이 들거나 기계적인 요소가 신체에 많이 결합되거나 흉포한 생명체의 느낌을 각각 다르게 담아냈습니다. 그 외 행성과 지역에 따라 적합한 몬스터들을 상상해서 제작했고, 행성의뢰 컨텐츠에서는 보스급 몬스터를 만날 수 있는데 이런 대형 몬스터들은 역동적인 느낌을 표현될 수 있도록 포즈부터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저희 개발사의 모토가 대중성을 유지하면서도 유의미한 차별화를 추구한 작품을 만들자입니다.
아, 재밌겠다. 근데 뭐 해봐야지 알지. 뭐 게임이 나와야지 아는 거 아닙니까? 재밌는지 재미없는지는.
앞으로도 많은 유저 여러분들께 멋지고 신선하면서도 재밌다 내용 외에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나와 봐야지. 끝났네요. 자, 오늘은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의 공식 소개 영상을 보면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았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이 올라오면은 그때 또 한번 다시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일단은 2023년도에 나올 것 같아요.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상반기, 하반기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2023년도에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레스의 영상이 좀 더 궁금하시다면 우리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